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실험은 크리스탈볼 LED 조명등 만들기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흔히 석기시대, 청동기시대, 철기시대로 구분됩니다. 이처럼 시대는 재료의 발견이 인류 문명과 문화의 발전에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인류는 자연의 재료를 어떻게 변화시켜 변화를 만들었을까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신소재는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금속보다 강한 탄소섬유나 항공기의 무게를 덜어주고 열에 강한 활세라믹은 자동차의 엔진으로 사용되고 있지요. 과학기술 분야에서는 금속이나 유기, 무기물과 같은 재료를 조합하여 항습성이라는 기능을 가진 재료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항공우주, 에너지, 의료 분야에서도 광고화학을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용할 고흡수성 수지 신소재를 이용한 실험 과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태인고 과학동아리 STD입니다. 오늘 저희가 해볼 실험은 크리스탈볼 LED 조명입니다. 일단 준비물인 크리스탈 LED 조명 키트와 가위, 양면 테이프와 투명 테이프, AEM 건전지 2개입니다. 원리 소개를 앞서 크리스탈볼을 물에 먼저 불려주세요. 따뜻한 물에 불리면 더 빨리 불린답니다. 참고로 색소가 있으시다면 색소를 첨가하면 더욱더 예뻐요. 여기서 말하는 크리스탈볼은 고흡수성 수지인데요. 여러분들은 신소재 중 하나인 고흡수성 수지에 대해 아시나요? 흔히 개구리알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아트소일, 수정토가 본 이름입니다. 고흡수성 수지는 물에 녹지 않지만 물을 잘 흡수하는 물질입니다. 분자 사이는 그물처럼 되어 있어 분자 사이가 넓어 물을 흡수하는 부분이 넓습니다. 그래서 물을 쉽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고흡수성 수지는 삼투압의 원리를 통해 물을 흡수하는데 삼투압은 농도가 낮은 것에서 농도가 더 진한 쪽으로 용질 대신 용매가 이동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고흡수성 수지 안에 있는 나트륨이 물보다 농도가 높기 때문에 물이 고흡수성 수지 안으로 흡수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을 흡수한 상태에서 고흡수성 수지보다 농도가 높게 물에 소금을 넣어주면 고흡수성 수지보다 바깥물의 농도가 더 높아서 물이 다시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되는 것이고, 이로 인해 고흡수성 수지는 재사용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흡수성 수지는 기저귀, 여성위생용품, 방향제, 냉팩, 식물 키우기에 사용되는 토양 보습제와 같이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요. 실생활에 많이 사용되는데 모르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자, 지금부터 실험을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 LED 다리를 커넥터 구멍에 꽂아 90도로 꺾어주세요. 여기서 LED의 긴 다리는 반드시 빨간 전선 쪽으로 꽂으세요.
세 번째로 노란색 EVA의 남은 구멍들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배터리 뒤에 양면 테이프 두 개를 붙이고 노란색 EVA의 뒷면에 배터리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노란 EVA의 배선도에 LED를 중앙에 최대한 많이 보이도록 끼웁니다. 네 번째로 투명컵을 뒤집어 투명컵과 흰색 EVA의 중앙을 맞추어 꽉 붙인 후 투명 원통에 컵을 끼워 투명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 이때 가운데 구멍 중앙을 맞추어 꽉 붙여야 물이 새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로 그 전에 만든 투명컵을 붙인 원통 아래에 노랑 EVA와 실버 거울을 순서대로 끼워주세요. 마지막으로 건전지를 끼워준 후 준비된 크리스탈 볼을 넣고 불을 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실버 거울을 붙여주세요.